누가 무엇을 했는지, 활동을 뭘 했는지 다 알려주세요. 멤버 여섯 명 모두 다. 제가 다 알아요. 같이 연습을 했어요. 그쵸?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했어요?
아침부터 아침까지.
어저께 저희가 그 일곱 시부터 오후 일곱 시부터
그 전까지 뭐 하는
한 시인가.
오후? 저녁?
아, 진짜 말 진짜 못한다.
그 전에 뭐 했어요?
네, 저희가 일곱 시부터 한 한 시, 두 시까지 연습을 했어요.
그 전에는요?
네, 오늘, 오늘 새벽까지.
전에는요?
그 아침에는, 아침에 뭐 했어요? 아, 그래요? 아침에 뭐 했어요?
아! 아, 잤어요. 다 자고
저희가 항상 새벽까지 연습하고 아침에 자요. 자고 한 여섯 시쯤에 밥을 같이 먹고 출발합니다. 이게 끝입니다. 하루 일과예요.
너 어제 카페인 했다며, 찬이야.
네?
어제 카페인 연습했다며.
아, 저만.
아, 그래.
네, 저만 했습니다.
어제.
너 어제 뭐 했어? 네.
하루 종일?
네네. 작업? 어떤 작업?
노래 작업이요.
아.
아, 이제 내가 해야 될 차례다.
아, 근데 그거 Fly High 언제 보여줘요? 나도 그거 기대하고 있는데.
아, 그거는 음, 이거예요. 어, 근데 그거는 나중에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표절이에요, 표절.